오늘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다니엘서 십일 장 말씀입니다. 어제 이어서 다니엘이 본 환상, 다니엘이 들은 그 환상을 어, 이어가고 있습니다. 근데 오늘 이제 이 쭉 이 하시는 이 말씀들, 지금 우리가 읽은 이 십일 장 본문을 어, 이 신약의 시대 아니면 최근의 시대에 써졌다라고 하면 정말 딱 맞을 정도로 세계사와 딱 맞아떨어지는 그 예언들이 지금 이곳에 기록되고 있는 것입니다. 먼저 볼까요? 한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말씀에 페르시아와 헬라에 대한 예언이 어, 기록되어 있습니다. 보면 이 페르시아의 왕 중에 마지막 왕은 크세르크세스 일 세로 이렇게 보고 그리스와의 전쟁을 일으켰던 그런 왕입니다. 이 왕, 넷째는 그들보다 심히 부요할 것이요 그가 그 부요함으로 강하여진 후에 모든 사람을 충동하여 헬라 왕국을 칠 것이며, 그리고 이 절에 우리 보면 이외에 넷째는 그들보다 심히 부요할 것이며 어, 부요함으로 강하여진 후에는 모든 사람을 충동하여 헬라 왕국을 칠 것이며, 잠시만요. 음, 이후에 나오는 강한 왕, 이 삼 절 말씀이죠. 장차 한 능력이 있는 왕이 일어나서 큰 권세로 나라를 다스리며 자기 마음대로 행하리라. 이 강한 왕은 알렉산더 대왕으로 지금 해석이 됩니다. 그리고 오 절부터 이십 절까지 남방왕과 북방왕의 전쟁이 나오는데, 이때 남방왕은 이제 이집트를 얘기하고 북방왕은 시리아 지역을 우리가 얘기한다라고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남방왕은 강할 것이나 그 군주들 중에 하나는 그보다 강하여 권세를 떨치리니 그의 권세가 심히 클 것이요. 이게 이제 이집트의 어, 왕조에 대한 얘기고, 그 몇 해 후에 이들이 남방왕과 북방왕이 이 화친하리니, 그러나 그 공주가 힘이 쇠하고 왕은 서지도 못하며 권세가 없어질 뿐 아니라 그 공주와 그를 데리고 온 자가 그를 낳은 자, 그때 도와주던 자가 버림을 당하리라. 이 북방왕 중에 우리 셀류코스 왕조, 헬라 나라가 무너지고 이 나라가 이 쪼개져서 나온 그 왕조 중에 셀류코스 왕조의 이 베레니케라는 이 공주를 이 시집 보낸 이 사건이 있습니다. 이 사건이 너무나도 성경과 역사가 일치되어서 이렇게 기록이 돼 있는 거예요. 그리고 삼 장 이십, 아, 우리 이십일 절부터 삼십오 절, 우리 십일 장 이십일 절부터 삼십오 절 말씀에는 우리 비천한 사람, 우리 이십일 절에 비천한 사람이라, 그 왕위를 이을 자는 한 비참한 사람이라, 나라의 영광을 그에게 주지 아니할 것이나 그가 평안한 때를 타서 속임수로 그 나라를 얻을 것이며. 우리 이 에피파네스, 우리 셀로, 셀레우코스 왕조의 에피파네스를 가리키는 이 예언입니다. 그는 예루살렘 성전을 더럽히고 하나님의 제사를 금지하며 우상을 세우고 아주 멸망하고 가증한 것을 이렇게 행했습니다. 이런 이 역사 속의 인물들과 이 지금 다니엘에 기록되어 있는 이 내용들이 정확하게 일치하고 있는 것입니다. 그리고 삼십육 절 사십오 절에는 이 종말의 왕, 우리 어 아주 그냥 폭군의 왕이 있습니다. 실제로 이 셀레우코스 왕, 우리 안티오쿠스 사 세는 이 유다 지역을 엄청나게 학살해가지고 그 지역에 뭐 몇만 명을 죽였던 그런 사건이 어, 기록되어 있습니다. 바로 이 사건들이 모두 다 일어나기 이전에 하나님은 환상을 통해서 다니엘에게 이 모든 사건을 알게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. 이 그래서 이 다니엘 다니엘서를 이제 이 과거에 이 쓰여진 게 아니고 다니엘서는 최근에 쓰여진 책이다. 어? 이 모든 사건이 일어난 이후에 기록된 거 아니냐라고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었어요. 그런데 우리 사해사본이라고 사해사본이라고 역사가 기록된 있던 문서가 발견이 됐는데 그 문서에 다니엘서 십 장 십일 장의 내용이 담겨져 있었고 그 사본의 기록 연대가 다니엘서의 기록 연대와 같다라는 게 올해 최근에 어, 발표된 어, 학계의 자료입니다. 이처럼 이 다니엘서가 이 예전에 이 모든 일들이 일어나기 이전에 기록되었다. 그래서 다니엘서의 내용대로 역사는 흘러갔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. 무슨 의미가 있어요? 모든 역사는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었다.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는데 유다 백성들이 핍박을 당하는, 하나님의 백성들이 핍박을 당하는 일도 있었고 그 안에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이런 이상한 왕들이 일어나 그들이 권력을 잡고 그들이 힘을 행하는 그 시대도 있었다. 그러나 분명히 이 모든 시대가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바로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, 바로 오늘도 우리의 역사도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음을 우리가 신뢰하기 원합니다. 우리가 먼저 무엇보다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나라를 알아야 하는 것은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 하나님의 뜻을 알고 나아가는 것이 이 세상을 살아가는 가장 지혜로운 방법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. 그런데 하나님은 왜 다니엘에게 유독 이 모든 것들을 알게 하셨을까요? 다니엘은 왜 이것들을 다른 사람들은 아니고 꼭 다니엘에게 이 모든 것들을 알려주셨을까? 우리가 깊이 묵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. 다니엘은 기도하는 사람이었습니다. 그리고 다니엘은 말씀을 연구하면서 하나님의 그 뜻과 하나님의 그 말씀을 깨닫기 위해서 깊게 마음을 썼던 그 사람입니다. 하나님은 하나님을 알고자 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십니다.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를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해 나아가십니다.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되기 원합니다. 그리고 말씀을 사모하고 이 말씀의 뜻이 무엇인지 정말 그것을 알기 위하여 마음을 쓰고 시간을 쓰고 기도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 원합니다. 그래서 하나님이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시고자 하는 그 말씀이 무엇인지를 깨달아 알고 우리가 그 하나님의 음성에 순종하여 나아가는, 의심하지 않는 그 믿음이 우리 안에 있기 원합니다. 하나님은 그런 믿음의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계획하시고 하나님의 일을 드러내시며 그 사람들을 높여 사용하시는 줄 믿습니다. 이, 이 역사를 안다라는 것이 사실 다니엘이 죽은 이후예요. 다니엘에게는 이 역사를 안다는 것이 엄청나게 큰 의미가 있지 않을 수 있습니다. 그러나 다니엘을 통해서 이 기록된 이 문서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전하고 있는 것이며, 또 하나님이 이 환상을 통해서 보여진 모든 역사가 이루어져 나아가고 있는 것을 보여주시고 계시며, 이 얘기는 무엇이냐면 마지막 때 우리가 닥칠 그 환난과 마지막을 적그리스도와 마지막을 예언하셨던 그 예언도 반드시 이루어질 예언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. 그리고 지금 우리의 시, 이, 이 세상도 지금 우리의 시간도 하나님의 시간표 속에서 하나님이 이루어가고 계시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인지해야 하는 것입니다. 우리가 아무리 과학이 발전하고 기술이 발전하고 우리가 잘나고 지식이 쌓인다 할지라도 우리는 그 하나님의 시간표 안에서 하나님의 그 주권 아래 있는 존재들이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. 그리고 바로 우리가 그것을 잊지 않고 우리의 모든 주권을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을 의지하여 나아갈 때 하나님이 바로 이 나라를 세우시며 하나님의 나라를 통해서 우리를 그 나라의 백성으로 영광스러운 영원한 존재들로 세워 가신다라는 것입니다. 우리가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하여 나아가는 그 인생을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. 우리 수령제도 항상 말씀을 의지해서 기도와 말씀으로 우리 함께 나아가는 이 기도의 용사로 세워지기를 소망합니다. 아멘. 하나님 감사합니다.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하나님이 알려주시는 모든 일들이 어찌 이렇게 정확하게 떨어지는지, 그리고 지금 우리에게 이 말씀을 통해서 그 하나님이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며 지금도 이 역사를 주관하여 가신다라는 그 사실을 말씀하여 주십니다. 세상이 어둡고 암울하고 갈피 잡지 못하고 있다 하더라도 이런 모든 어둠의 속에서도 하나님은 역사하시며 하나님의 나라는 세워져 나가고 있으며 하나님의 백성은 예배를 지켜가옵니다. 하나님, 예배를 지키는 이 백성들 가운데 주님 임재하여 주시어서 그 능력과 영광을 드러내 주시며 아버지, 우리의 예배와 우리의 기도와 우리의 말씀 속에 하나님 우리를 지혜롭게 하시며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하시고 우리의 영안이 열려 하나님 나라를 바라볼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특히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그 한 명 한 명에게 하나님 친히 말씀하여 주시어서 하나님의 나라를 알게 하시고 그 나라의 영원한 백성으로 이 땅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. 오직 주님만 의지합니다. 주님만 의지하여 우리의 인생을 살아가오니 하나님 우리 인생의 왕 되어 주시옵소서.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